안녕하세요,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BMW 차량 중에서 연비 좋고 거기다가 페이스리프트 진행되면서 옵션 강화까지 진행된 BMW 삼 시리즈 삼이공 D 차량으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이 차량은 십육 년식부터 페이스리프트 진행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진 같은 경우에는 B 사십칠 엔진이 들어가고요. 그다음 옵션 강화가 진행되면서 전방 추돌과 차선 이탈 옵션까지 추가가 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불과 몇 개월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차량 천 중반에서 후반대까지 형성되어 있었던 차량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네, 판매하는 금액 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동네 마실용으로도 좋고 출퇴근용으로도 너무나도 적합한 이 차량. 네, 차량 스펙 같은 경우에는 연식은 십팔 년식에 키로수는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리자면은 아쉽게도 앞쪽에 몇 군데 교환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색상 안 맞는 부분이나 단차 또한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일한 불량 문짝 또한 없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 보증보험 받으시는데도 원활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전면부 헤드램프부터 보여드리자면은 네, 전면부 헤드램프 보신 것처럼 양쪽 다 백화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과 엔젤아이의 강량 또한 너무나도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고요. 네, 페이스리프트 진행되면서 지금 헤드램프 또한 엘이디 헤드램프로 변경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kidney 그릴 또한 블랙 색상으로 변경을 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방에는 전방 감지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 전면부 너무나도 깔끔했었으니 바로 측면부의 휠 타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 타이어 사진 보신 것처럼 휠은 십구 인치리 탑재가 되어 있고요. 휠 또한 지금 M 스포츠 휠로 변경을 해놨기 때문에 조금 더 스포티한 면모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에 타이어 tread는 앞뒤 양쪽 다 사십 퍼센트 이상씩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위쪽도 사진 한번 띄워드리면은 광활한 루프와 샤크 안테나, 썬루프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지금 도어 캐치 부분에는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글라스 테두리 부분도 블랙 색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측면부에서는 all black의 느낌으로서 조금 더 스포티한 면모까지 보여주고 있었고요. 측면부 또한 너무나도 깔끔했었으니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다 백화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과 페이스리프트 진행되면서 지금 주간 주행등 또한 엘이디로 변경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량 또한 우수하게 잘 나와주면서 아래쪽으로는 듀얼 머플러 팁과 후방에는 후방 감진서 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파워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네, 공간성 같은 경우에도 쾌적한 공간성과 내장재 관리 상태 또한 너무나도 깔끔했었고요. 네, 지금까지 페이스리프트 진행되면서 옵션 강화까지 진행된 BMW 삼 시리즈 삼이공 D 차량 외관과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실내 영상 보여드리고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외관 관리 상태만큼이나 실내 컨디션도 너무나도 깔끔하면서 이 차량은 엔진 또한 지금 B 사십칠 엔진이 들어가다 보니까 정숙성 또한 너무나도 훌륭한 차량이었는데요. 그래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윈도우는 전자석 오토 윈도우에 시동 버튼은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과 오토 스탑 기능까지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계기판부터 먼저 보여드리면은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계기판의 실주행거리는 십이만 구천오백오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주유 경고등 말고는 아무런 경고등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선명하게 잘 나와주면서 페이스리프트 진행되었기 때문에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추가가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핸들 좌측 뒤편에는 네, 핸들 좌측 뒤편에는 옵션 강화가 진행되면서 전방 추돌과 차선 이탈, 그리고 위쪽으로는 오토 라이트까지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어서 핸들부터 마저 보여드리면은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핸들 또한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핸들 커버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핸들 관리 상태마저도 너무나도 깔끔하면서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와 크루즈 컨트롤 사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우측 뒤편에는 오토 레인 센서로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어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네, 가운데 쪽에는 정품 디스플레이와 정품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래서 내 차량이 들어오셔서 네, 차량 상태 네, 체크 컨트롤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주유 경고등 말고는 아무런 경고등 전혀 보이지 않는 차량이었고요. 그래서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또한 매끄럽게 정상작동 잘 되면서 좌측편에는 전후방 감진 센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는 두 개 에어 벤트와 오디오 조작 버튼들, 오토 에어컨과 양쪽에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두 개 컵홀더와 non-slip 패드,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주행 모드 변경 버튼과 주차 감진 센서, 디스플레이 조작할 때 쓰시는 조그 셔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위쪽에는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이 채널 사용 가능하시고요. 일 열 큰 특이사항 없었으니 이 열로 바로 넘어가실게요. 네, 삼 시리즈 뒷자리 공간성이 좁다고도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키가 백팔십이 넘는데도 불구하고 적당한 사이즈의 legroom과 헤드룸 보여주고 있었고요. 그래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네, 가운데 쪽에는 두 개 에어 벤트와 그 아래쪽으로는 시거치 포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사이즈의 팔고리 용도와 두 개 컵홀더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시트 하단부에는 아이소피스가 돌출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카시트 또한 쉽게 탈부착 가능한 차량이었는데요. 네, 지금까지 페이스리프트 진행되면서 옵션 강화까지 진행된 삼이공 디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 차량에서 내린 뒤에 마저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페이스리프트 진행되면서 B 사십칠 엔진이 탑재가 되었고 옵션 강화 진행되면서 차선 이탈과 전방 추돌까지 추가가 된 삼이공 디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 동급 대비해서도 삼사백만 원 저렴한 차량입니다. 판매하는 금액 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 예정인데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컨디션 차량들 매일매일 준비할 테니 영상 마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